자, 이제 모세의 시대가 막을 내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드디어 마침내 약속의 땅 바로 코앞에 서 있죠. 그리고 이제 그의 뒤를 이을 후계자, 바로 여호수아가 리더십과 믿음, 그리고 기적이라는 엄청난 시험대 위에 오르게 됩니다. 지금부터 여호수아서가 들려주는 이 놀라운 이야기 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이 말씀, 강하고 담대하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게 바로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리더십이 넘어가는 그야말로 극적인 전환점을 딱 보여주는 거예요. 그냥 힘내! 이런 격려가 아니에요. 앞으로 닥칠 모든 도전의 해답, 그 열쇠를 쥐어주는 약속인 거죠. 그러니까 진짜 용기라는 건 두려움이 아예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걸 믿는 데서 나온다는 거, 바로 이 책의 핵심 주제를 여기서부터 딱 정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자, 이제 모든 스포트라이트가 여호수아에게로 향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 위대한 지도자 모세의 빈자리를 내가 채워야 해요. 심지어 바로 이전 세대가 실패했던 바로 그 미션, 약속의 땅으로 이 백성을 이끌어야 하는 거죠. 그 압박감이 정말 어마어마했을 겁니다.
여호수아 앞에 놓인 과제들을 보면요. 이건 뭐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 보입니다. 당장 눈앞에는 홍수 때처럼 물이 불어서 넘실대는 요단강이 떡하니 가로막고 있고요. 설령 저걸 건넌다 해도 그 너머에는 아주 견고한 성벽을 가진 도시들과 그 땅을 꽉 잡고 있는 7개의 강력한 부족들이 버티고 있었죠. 이게 바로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의 핵심 갈등 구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무작정 쳐들어갈 순 없죠. 여호수아는 아주 신중하게 첫 수를 둡니다. 바로 두 명의 정탐꾼을 뽑아서 적진의 심장부, 그야말로 철옹성 같았던 도시 여리고로 몰래 들여보내는 거죠. 정보를 빼내와라! 정말 목숨을 걸 위험한 임무였습니다.
바로 이때 정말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조력자가 나타납니다. 바로 기생 라합이에요. 그녀는 자기 목숨이 위험해질 걸 알면서도 이 정탐꾼들을 숨겨줍니다. 그러면서 놀랍게도 적국인 이스라엘의 신에 대한 믿음을 고백해요. 이 이방 여인의 용감한 선택이 나중에 이스라엘이 첫 번째 승리를 거두는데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약속의 땅이 정말 눈앞인데 마지막 관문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요단강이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때가 하필 추수시기라서 강물이 제방 끝까지 차올라서 엄청나게 거세게 흐르고 있었어요. 이건 뭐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거대한 자연의 벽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바로 그 순간 믿음의 한 걸음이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강물에 발을 딱 들여놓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그 거센 강물이 마치 벽처럼 쌓이면서 딱 멈춰서는 겁니다. 와, 그리고 제사장들이 강 한가운데 굳건히 서 있는 동안 모든 백성이 마른 땅을 밟고 요단강을 건너는 정말 믿을 수 없는 경이로운 장면이 연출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엄청난 경험이 그냥 아, 그런 일이 있었지 하고 기억 속에서 흐릿해지는 걸 원치 않으셨어요. 그래서 명령을 내리시죠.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살아있는 증거, 그니까 눈으로 직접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기념물을 만들어라 하고 말이죠.
그 기념물의 핵심은 바로 숫자 12입니다. 맞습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는 거죠. 각 지파에서 대표 한 명씩 나와서 기적이 일어났던 바로 그 장소, 강이 마른 그 바닥 한가운데서 돌을 하나씩 가져오게 한 겁니다. 총 12개의 돌이죠. 이 돌무더기는요, 사실 미래를 향한 질문을 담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아이들이 자라서 이 돌들을 보면서 이렇게 묻겠죠. 아빠, 엄마, 이 돌들은 대체 뭐예요? 왜 여기 있어요? 바로 그 질문이 나올 순간을 위해서 이걸 만든 겁니다.
그리고 그때 부모들이 해줄 대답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합니다. 얘야, 이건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강을 건넜다는 증거란다. 바로 이거예요. 이렇게 세대를 넘어서 이야기를 전해주는 것. 이것이야말로 믿음을 물려주는 가장 확실하고 중요한 방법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강을 건너서 처음으로 진을 친 곳, 그곳의 이름이 바로 길갈입니다. 이 길갈이라는 이름에는 굴려보내다라는 뜻이 담겨 있는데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400년 동안 겪었던 노예 생활의 아픔, 나라 없이 떠돌던 그 서러움, 한마디로 이집트의 수치를 하나님이 이제 다 굴려보내셨다. 이제 완전히 새로운 시작이다. 라는 아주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위대한 도하작전의 맨 앞에는요, 무려 4만 명의 완전 무장한 군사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누구냐면 요단강 동쪽 땅을 먼저 기업으로 받은 르우벤, 갓, 므낫세 지파 사람들이었어요. 이들은 우리 형제들이 다 땅을 차지할 때까지 우리가 앞장서서 싸우겠다고 약속했었거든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가장 먼저 강을 건너는 헌신을 보여준 겁니다.
약속의 땅에 발을 들였다는 건요, 그냥 이사 온 것과는 차원이 다른 문제였습니다. 이건 이제 광야에서의 삶을 완전히 청산하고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도 새롭게 하고 심지어는 먹고 사는 방식까지도 완전히 달라질 거라는 걸 의미했거든요. 모든 게 리셋되는 순간이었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이 길갈에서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의식을 치릅니다. 첫째는 광야에서 태어난 새로운 세대들이 할례를 받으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정체성을 다시 확인하는 거였고요. 둘째는 이집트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유월절을 지키면서 영적으로 다시 한번 단단히 무장하는 시간을 가진 겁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생존 방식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는 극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지난 40년 동안 매일 아침 하늘에서 기적처럼 내려왔던 만나를 먹고 살았잖아요. 이제 그 시대가 끝나고 드디어 자신들의 땅에서 직접 거둔 풍성한 곡식으로 살아가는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겁니다. 그리고 정말 놀랍게도 그 땅의 소산을 먹은 바로 다음 날 하늘에서 내리던 만나는 딱 그쳤습니다. 이건 40년간의 광야 생활이 이제 정말 끝났다는 선언이자 하나님의 축복 안에서 이제 스스로 일궈 먹고 사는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다는 아주 명확한 신호탄이었죠.
결국 이 오래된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하나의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삶에도 불가능해 보였던 강을 건넌 순간, 그런 기적 같은 경험들이 있지 않으신가요? 우리는 그 순간들을 어떻게 기억하고 또 기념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 이야기들이 오늘을 사는 우리 자신에게 또 우리 다음 세대에게 어떤 의미를 남길 수 있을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